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후에서야 겨우 시간이 나서요 한번 영상을 담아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차요테인데요. 무 대체 작물이고요. 그리고 깍두기, 장아찌, 그리고 생채로 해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하늘에서 주렁주렁 달리는 그런 열대식물입니다. 그리고 정선에서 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오늘 새벽에 딴 깻잎순, 요 순을 다듬었어요. 요거는 연한 부분 이렇게 다듬었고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 깻잎 쌈, 쌈용은 제가 요렇게 따듬었어요. 요렇게 이제 간중 그려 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깻잎 따고 나서 오이하고, 그리고 가지, 그리고 고추는 나갔고요. 그리고 날씨가 더워서요. 와, 너무너무 덥네요. 그리고 어제 팔다 남은 이제 쌀이버섯 제가 직접 따온 겁니다. 아주 요만큼 남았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여러분. 이런 분들 얼마나 더울까요? 세상에. 와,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요. 불 앞에서 이렇게 구우신다고 얼마나, 그죠? 어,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배추장, 이거는 배추장, 이거는 메밀참병, 그리고 이거는 장떡, 이거는 녹두전, 그리고 수수부꾸미. 요게 이제 모듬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모듬으로. 우와, 장 분위기는 좀 이렇습니다. 네. 여기 이제 야채 파시는 분, 네?
지금?
한번 보세요.
모델이 없어. 모델이.
<laughs> 모델이 없어. 더덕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유명한 게요. 이게 벌집 아이스크림도 유명하고, 요거 이렇게 해서 이게 만 원일 거예요, 아마. 만 원. 그리고 여기 꽃잎차도 있고, 여기가 산이 많기 때문에요. 야생화로 해서 꽃잎을 말려서 이렇게 판매도 많이 한답니다. 여러분, 제가요 지금 손님 온 관계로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